나 약 팔았어. 안녕! 괌에 도착했습니다. 막 숙소에 들어와서 밥을 먹으러 걸어가는 중입니다. 배고파 죽겠습니다. 여기 날씨는 후덥지근하고 끈적끈적하고 아주 그래요. 서울은 지금 엄청나게 춥죠? 여기는 덥다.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비가 내려요. 근데 여기는 우산을 안 팔아요. 여기 공기가 좋아가지고 비가 깨끗해서 우산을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어우, 비가 많이 내리는디? 가방이 젖는데? 갑자기 막 폭우. <gasps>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렇게 옷 속에 넣었어요. 나 이제 가는 세상에나 마상에나. <laughs> 맞고 다니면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이거 선글라스 새 건데 망했다리. 당 떨어진다요. 새우지. 비바람 몰아쳐도 뚫고 가야지. 그렇습니다. 짠! 일단 무조건 코코넛 shrimp 무조건 해야 됩니다. Angel hair 파스타랑 코코넛 shrimp랑 이거 캘리포니아 남부요리 새우롤. 밤지 새우고 괌 온다고 네일도 했어요. 이 네일의 컨셉은 생선 비늘. 짠! 너 이거 왜 안 시켰어? 먹어볼까요? 아밀. 이번엔 새우롤이에요. 아주 안에가 실해, 실해. 소스를 듬뿍 찍어서 파스타. 예전에는 향이 이렇게 좀 심하진 않았는데 좀 향이 심해졌네. 6시 이후에 오면 줄이 너무 길어서 포장해 가야 돼. 여기 진짜 맛있어. 한국 가서 생각나. 새우살이 통통해요, 통통. 이건 리필 안 해주겠지? No 리필? <laughs> 안녕. 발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오늘의 피로를 싹 풀어주러 왔어요. 이렇게 마사지 받기 전이랑 후에 쉬는 공간인가 봐요. 여기 마사지 받으러 한번 예전에 온 적이 있거든요. 그때 발 마사지 받았었는데 천국을 다녀왔어요. 발을 혹사시키고 와야 더 시원하답니다. 그럼 마사지 받고 올게요. 기다려요. 지금은 K마트에 왔습니다. 생일 카드. 후! 나이별로 카드가 나와 있는데 18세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가자. 샴푸나 사러. 와우. 가위 가위 가위. 가위는 필수품인데 이번에 까먹고 안 갖고 왔어. 볶음라면 너무 귀여워. 얼굴만 해. Sweet하고 spicy하대. 남자도 sweet한 남자가 최고지. 여기는 샴푸 소스 있어. 트리트먼트 소스랑 나는 샴푸 중에 그거 좋아해. 팬틴. 나. 싹 다 팬틴. 여기서도 뭐가 좋으냐면요. 2in1. 2in1인데 smooth and silky 이렇게. 이게 캡숑 짱. 이거. 손상모의 최고. Body wash, body wash. 사야 돼. 근데 코코넛이 내 눈길을 끌어서. 와, 향 진짜 코코넛, real 코코넛. 호불호를 너 되게 강력하게 표현한다. 내가 너 머리끈 한 다발 줬잖아. 그게 여기서 산 거야. 내 사랑 형광. 어떡해, 나 머리끈 다 사고 싶어. 말려줘, 말려줘. 아니, 어두운 색 계열 안 샀어. 아니, 왜 엄마가 여기까지 따라온 거야? 짜자자잔 짜잔. 내 눈에는 코코넛만 보이는데 쟤는 코코넛이 싫대요. 나는 또 비누를 좋아하지. 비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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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누. 다이알 비누. 다이알 비누를 또 좋아합니다. 약 코너에 가겠습니다. 바이라민을 사러 가겠습니다. 바이라민은 역시 센트룸? 센트룸. Adult? Adult? Adult 말고 woman, woman. 제 한 벽면이 타이레놀이 있어요. 여기서도 제가 좋아하는 거는 타이레놀 PM. 아플 때 뭐가 직방이야?
아플 때 뭐가 직방이냐고?
뭘 많이 하라 그래?
쉬라 그러지.
어떻게 쉬어?
푹 쉬어야지.
그러니까 푹 쉬려면 어떻게 해?
약 먹고 푹 쉬어야지.
그러니까 쉴 때 뭐 하냐고.
쉴 때 뭐 하냐고? 잠을 자지.
그렇지, 잠을 자지.
아,
PM은 잠을 깊게 자게 해주면서 그러니까 어쩔 때 먹는 거냐면 감기가 와.
자기 전에.
어머, 오는 것 같아. 님이 오셔? 그럴 때 이 PM을 먹으면 잠을 깊게 잘 수가 있어요. 잘 때 먹는 거예요. 알려주고 싶어. 잘 때 먹는 거예요, PM.
잠 잘 오게 하는 약 PM이에요. 아, 답답해, 답답. 관절 때문에 아픈 게 이거예요, 이거. 이거요. 네, 관절염 통증에는 이거. 할 뻔했잖아. 난 관절염 없는데. Muscle ache는 내 거야. PM도 효능 진짜 쩌는데. 아플 때 이거 밤에 먹으면 직방.
진통제요?
이거 약간 감기 기운 있을 때 잠 잘 오게 하는 거예요. 맛은 별론데 직방이에요, 진짜.
저녁에 이제 감기 기운이 있다 그러면 그걸 먹고
응, 먹고 자면. 이제 슬슬 몸이 안 좋아질 때.
차를 마시면.
나 약 팔았어. 타이레놀 보고 있냐? 타이레놀 보고 있냐? 나 약 팔았다 지금. 아, 타이레놀 아니다. 테라플루. 테라플루 보고 있냐? 나 약 팔았다 지금. 밴드, 밴드, 밴드. 나 밴드 되게 좋아해. 파스. 여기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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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내가 추천해줄게요. 고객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허리 아파요 지금.
제가 좋은 걸로 추천해드릴게요. 일단 이거 강추합니다. 이거 사면 엄마한테 욕먹나? 이거 이렇게 생긴 벌레 있지 않나? 약간 파리과. 이거 괜찮은데? 신기한데? 이렇게 쓰는 건가? 이야, 와서. 어우, 야!